장님과 새끼이리. 어느 마을에 손으로 물건을 만져 알아맞히는 시력이 안 좋은 장님이 살았습니다. 정말 대단한 장님이야. 혹시 손에 진짜 눈이 있는 것 같기도 해. 사람들은 장님을 찾아가 물건을 건네며 물어보았어요. 그때마다 장님은 정확하게 알아맞혔답니다. 그는 날마다 재주를 부려 맞히며 에메랄드를 벌었지요. 사람들은 그를 돕는 셈치고 날마다 찾아왔어요. 이 이야기를 들어봅시다. 어느 날 짓궂은 흰옷 주민이 이걸 지켜보는데 그는 사람들이 쉴 새 없이 그를 찾는 자 속이 아팠죠. 물건들이 뭔지 알아맞혀도 몸은 못 맞출 거야. 그는 갑자기 자리를 떴습니다. 그러고는 잠시 후 그는 새끼 이리를 가지고 장님 앞에 다가섰어요. 선생, 이게 뭔지 맞춰보슈. 장님이 그걸 건네받아 만지고 보다 글쎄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까? 이 새끼가 늑대란 놈의 새끼인지 여우란 것의 새끼인지 아니면 비슷한 다른 몸인지 몰라도 이거는 알겠습니다. 이 새끼를 길들이지 않으면 가축들 사이에 갖다 놓으면 안 된다는 것이오. 장님은 비슷하게 맞추었습니다. 흰옷 주민은 그가 전혀 못 맞추길 바랬지만 새끼 이리라 해도 그 날카로운 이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. 결국 그 흰옷 주민은 다시는 그 장님을 시험하지 않았답니다.